여러분 안녕하세요. 행운의 신입니다. 예, 제가 이 풍수나 사주 이런 걸 연구하면서 여러분들한테 그 사주나 풍수 외에도 앞으로 세상이 어떤 식으로 변하고 어떻게 하면 이 어려운 난국을 헤쳐나갈 수 있는지 그런 부분에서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는데요. 오늘 한 번 더 이 논과 밭을 사야 하는 이유를 여러분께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전에 올린 영상이 많은 분들의 호응을 가지시고 굉장히 많은 반응을 보이셨는데요. 실제로 앞으로 이 아파트라든지 아니면 상가 이런 부동산 쪽보다는, 물론 그것도 뭐 논밭도 부동산 들어가지만 논밭에 대해서 세상이 어떻게 변하고 논밭의 가치가 어떻게 되는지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잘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특히 밭보다는 논이 더 중요한데요. 왜 그런지, 앞으로 왜 논을 사야만 되는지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니까 여러분들이 천천히 진지하게 한 번 더 자세히 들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나라의 가장 심각한 문제점 중에 하나가 국토를 균형 있게 발전한다는 미명하에 전국적으로 난개발이 굉장히 심해지면서 도시 인근에는 농토가 굉장히 줄어들고 있습니다. 논을 가지고서 아파트를 만든다든지 대단히 택지 개발을 함으로써 논이 지금 심각하게 훼손되면서 많이 없어지고 있는데요. 그만큼 논이 줄어들고 있다 보니까 우리나라의 식량이 주 식량이 쌀인데, 물론 뭐 밀이나 빵, 밀가루 음식을 많이 먹기도 하지만 그거는 상당한 변수가 있기 때문에 어, 쌀이 굉장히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논을 갖고 있어야만이 어려운 난국을 헤쳐나갈 수 있다. 그 이유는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기후변화가 심하게 되고요. 우리나라 식량 자급률이 굉장히 떨어지기 때문에 그런데, 일단 여러분들께서 지금 현재 돌아가는 상황이 굉장히 심각하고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제가 말씀드리는 것을 잘 이해하시리라 생각하니까 진지하게 한번 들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도 보면 이 조감도 보면 역시 논을 다 메꿔가지고 이런 식으로 건물 들어오는 이런 게 있는데, 이거는 절대로 앞으로는 굉장히 위험하고 더 이상은 농토를 줄여서 도시, 도시 개발을 한다든지 택지 개발하면 안 되겠습니다. 그만큼 논의 값어치가 올라가게 될 텐데 그 이유를 지금서부터 본격적으로 집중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그림은 어, 벼가 무르익어가지고 굉장히 노랗게 변해가는, 보기만 해도 굉장히 풍요롭고 뭔가 포만감이 느껴지는 그러한 사진이고요. 오른쪽 보면 농민신문에 나온 건데, 어, 세계 이렇게 일반적으로 식량 자급률, 곡물 자급률에서 나온 건데, 우리 한국 같은 경우는 지금 굉장히 자급률이 낮습니다. 호주 같은 경우는 이백팔십구 퍼센트고 우리나라는 지금 이십삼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일본보다도 낮고요. 중국보다도 훨씬 더 낮기 때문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 식량 자급률이 굉장히 낮은 나라다. 그러다 보니까 조금만 대외적으로 다른 나라에서 어, 기후가 안 좋고 아니면 가뭄이 든다든지 아니면 곡물 생산량이 줄어들게 되면 우리나라 식단에 상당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지금 현재 베트남이라든지 캄보디아 다른 나라에서도 지금 쌀 같은 것도 지금 수출 금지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런 조짐이 보이고 있는데 굉장히 심각해질 수 있는 상황이다. 이 부분을 여러분들께서 빨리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부동산 하면 도시 인근의 땅이나 건물, 상가, 아파트만 생각하시는데요. 이제는 그런 생각을 고정관념을 버리시고요. 여기 지금 사월 삼일자, 이천이십 년 사월 삼일자, 어, 여기 뉴데일리에 나온 걸 보면 베트남, 캄보디아 쌀 수출 금지, 우한 코로나 식량난 몰고 오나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실제로 몰고 오나가 아니라 실제로 지금 현 상황에서 벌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보면 태국과 파키스탄, 러시아도 농, 농산물 수출 제한을 하고 있고요. 전 세계적으로 상당히 지금 힘든 상황에 접어들기 시작하면서 수출 같은 것을 제한하게 되면 가장 직격탄을 맞는 나라가 우리나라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쌀 위에는 전혀 자급률이 이루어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 지금 수-, 수입을 해서 들여오고 있기 때문에 대변수에 굉장히 취약한 나라입니다. 제가 전에 올린 영상에서도 어, 식량난이 위기가 올 것이다 제가 몇 번씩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제 언론서, 언론에서도 그런 것을 서서히 알았는지 지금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자, 보면 이 뉴시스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사월 오일자로 해서 식량 안보를 지켜라. 여기 보시면 이제는 식량이 안보입니다. 안보. 그냥 단순히 우리가 먹고 사는 그런 문제가 아니라 안보까지도 식량 안보 위기로 치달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고요. 각국은 곡물 수출 규제 및 비축량 강화 경쟁을 하고 있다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앞으로는 돈이 있어도 살 수 없는 그런 시대가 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밀 가격이 삼월 중순 이후 약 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앞으로는 더 오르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 식탁 물가는 두 배 이상을 뛰게 됩니다. 예를 들어 갖고 이런 데서 십 퍼센트 오르게 되면 유통과정, 유통 비용이라든지 그 다음에 창고 보관 비용 여러 가지 비용이 발생하고 또 제조하게 되면 제조 원가도 들어가게 되기 때문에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 올 수 있다. 제가 전에부터 계속 방송에 말씀을 드린 점 여러분들 다른 영상 찾아보시면 거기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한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올해는 메뚜기 떼까지 지금 창고를 해서 메뚜기 떼가 한번 딱 지나가서 훑고 지나가서 곡물을 먹어치우면 약 삼만 오천 명이 먹을 수 있는 양이 순식간에 초토화가 된다고 합니다. 이것 또한 상당히 심각한 상황입니다. 이 자료는 에프에이오, 유엔 식량농업기구에서 이천십오 년부터 십칠 년간 삼 년간 어, 조사를 해서 발표한 내용인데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평균 이십삼 퍼센트의 식량 자급률이 그쳤습니다. 즉, 여기 밑에 보면 아시겠지만 칠십칠 퍼센트가 외국에서 수입을 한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상당한 우리나라는 어려움을 겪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제 얘기를 그냥 흘려듣지 마시고요. 나름대로 제가 자세하게 말씀드릴 수 없는 게 있어갖고 지금 자세하게 말씀 못 드리겠지만 어, 여러분들이 잘 판단을 하셔서 아, 이런 상황이 온다고 하면 미래에 무엇을 준비를 해야 되겠구나, 이걸 빨리 캐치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왜냐하면 유튜브에서 어떤 부분을 이런 걸 자세하게 얘기를 하면 불안감을 조성하니 뭐하니 해서 제재가 들어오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에서 자세하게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큰 틀에서 개략적으로 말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이걸 들으시면서 빨리 캐치를 하셔서 준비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자료는 통계청에서 발표한 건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나라의 이 농가밭이 계속해서 지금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가뜩이나 식량 자급률이 굉장히 낮은데 논의 밭이 줄어들고 있다고 하는 것은 그만큼 점점 가치가 올라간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웬만한 도시 인근의 논 같은 경우는 사십에서 오십만 원, 뭐 밭은 뭐 백만 원까지 가는 것도 있다고 하는데요. 이건 정말로 심각한 상황입니다. 앞으로 점점 논 밭의 가치가 올라가면서 가격이 더 뛸 텐데 여러분들 이제 아파트에 투자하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괜히 아파트 언제 살까 이런 생각 하지 마시고요. 일단 여러분들이 제가 드리는 말씀, 이 얘기는 어떤 사람들도 얘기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농가 밭을 사라고 하는 사람은 아마, 어, 저 외에는 제가 별로 못 봤는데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이걸 빨리 깨달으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을 여러분들 잘 들으셔서, 제가 도 항상 말씀드린 말이 있는데 인연이 없으면 아무리 마주보고 있어도 알아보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제가 아무리 여러분들께 지금 말씀드려도 그냥 흘려 들으시던지 아니면 뭐 중요한 내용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은 정말 눈치도 없고 세상, 세상 살아가는데 미래에 어떻게 변할지 그걸 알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부자가 되고 싶으면 빨리 제가 말씀드리는 걸 깨닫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자료는 이천십구 년도 구월 달에 나온 자료인데요. 지금 비농어민이 농지 소유가 지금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이미 부자들을 알고 있는 사람들은 아파트라든지 상가, 오피스텔 이런 데 투자보다는 농가 밭을 산다는 얘기입니다. 그 어떤 분이 그 댓글에 제가 이런 말씀 드리니까 그럼 농가 밭은 뭐 농지 소유를 어떻게 하냐, 농사를 어떻게 짓냐, 그건 여러분들이 각자 알아보시면 되고요. 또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그 방법까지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다 방법이 있기 때문에 제가 농사를 안 짓는다 해도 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 스스로 찾아, 찾아보시고요. 여기서는 그 방법을 가르쳐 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만큼 벌써 다른 사람들은 논과 밭을 사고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이 빨리 캐치를 하셔야 됩니다. 이 자료는 일월달 자료인데 호주 흉년의 밀가루값 인상 조짐, 이, 벌써부터 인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제가 전에 이 자료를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어, 세상 돌아가는 게 굉장히 지금 급, 급박하고 상황 변화가 엄청나게 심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제가 이제 금하고 밀, 어, 금하고 뭐 달러도 사라고 그런 얘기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그것도 여러분들이 판단을 잘 하시기 바라고요. 어쨌든 뭔가 준비를 해야 됩니다. 준비를 해야 되는데 철저한 준비가 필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자료를 보시면서 빨리 판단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과연 어떠한 논을 사야 되냐? 여기 그림을 보시면 일단 그 북쪽에 물길이 있는데 논과 밭은 일단 뭐 북쪽으로 향해 있는 것보다는 사실 남향이 좋긴 좋습니다. 해가 잘 들어야 되기 때문에 너무 산골짜기 말고 어, 요거는 제가 이제 이런 식으로 강이나 하천이 있는 쪽을 지금 구입하라는 뜻에서 제가 동그라미 친 거고요. 실제로는 너무 그늘이 진다든지 해가 빨리 지는 이런 쪽은 안 좋습니다. 그거는 상식적이기 때문에. 아니면 만약에 그 재개발 하는 쪽에 부동산 그 앞으로 가격 상승에 그런 것까지 경제성까지 고려한다고 하면 도시 인근에 사는 게 좋겠지만, 일단 도시 지역에 그 이백 평이 한마직이라고 하는데 예를 들어서 천 평이라고 치면 도시 지역이 천 평에서 나오는 곡물의 양이나 아니면 농촌 지역에서 천 평에서 나오는 양은 똑같습니다. 하지만 농촌 지역이 지금 현재는 상당히 가격이 저렴하고 싸기 때문에 어, 심지어 오만 원, 십만 원짜리 논도 아직도 있다고 하는데 그런 쪽으로 여러분들이 관심을 갖고 아무튼 구매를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앞으로는 미래에는 나의 텃밭을 최소한 오십 평에서 백 평 갖고 있고 또 논도 대략 몇백 평 갖고 있는 사람들만이 어려운 위기, 식량난을 탈피할 수 있고 그 식량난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부분을 잘 인지를 하셔서, 제가 오늘은 조금 빠르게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잘 캐치를 하셔서 사신다고 하면 어, 상당한 앞으로 미래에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물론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도 여러분들께서 그것을 못 알아듣고 아, 뭐 그게 논이 뭐 그렇게 중요한가? 아파트 사야지 이러신 분은 그냥 하시면 됩니다. 저는 제 말을 알아듣고 앞으로 지금 저렴하니까 예를 들어서 한 평에 십만 원이라고 하면 천 평이면 일억밖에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 평이라고 그러면 상당히 큰 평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셔서 제가 오늘 말씀드린 중요한 내용 잘 판단하셔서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왜 농가 밭을 사야 되는지 어, 기사를 통해서 또 제가 어느 지역을 사야 되는지 어, 여러분께 말씀드렸으니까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셔서 이 내용을 주위의 사람들하고 같이 공유도 해주시고요. 많이 여러분들이 이 주위에 알려주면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좋은 자료라고 생각하시고 그냥 이렇게 흘려듣지 마시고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생각이 있고 머리가 잘 돌아가시는 분이라고 하면 제 말뜻을 충분히 이해했으리라 생각하니까 여러분들 아무튼 저하고 좋은 인연이 됐다고 하면 오늘 이 영상을 보신 것만 해도 여러분들은 행운이라 생각하시고요. 앞으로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셔서 좋은 선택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다른 영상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